그래서 대통령이 되고 나서부터 이분은 내려갈 때의 상황을 먼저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봉사를 많이 많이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아휴, 봉사는커녕 외국으로 나갈 생각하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혜빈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항상 생년월일만 이제 드리고 콘텐츠를 찍는데 오늘 그냥 밝히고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네.
누군지.
어우, 좋아요. 속 시원하다.
네. 네. 대신 선생님도 그냥 속 시원하게 빠꾸 없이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아, 뒷감당은 피디님이 하시는 걸로.
예. 어제 제가 찍자 했으니까 제가 할 거고, 어, 오늘 볼 인물은 김건희 씨입니다.
네. <laughs> 아, 네.
사실 선생님 개인 채널에 영상이 이미 있어요. 이미 있고, 어, 몇, 예언이 또 적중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찍어보는 건데, 이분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의 운기가 좀 어떤지 궁금해요.
음, 네, 네, 네. 네. 근데 처음부터 김건희 이분은요, 만기를 못 채울 걸 알고 있었을 거예요.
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더 발악을 했었고, 그래서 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이미 이분은 예감을 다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럼 성향이나 성격이 좀 머리가 좀 좋은 사람?
아니, 좀 좋겠어요? 많이 좋죠. 많이 교활하고, 촉 같은 것도 아무래도 가물이 심하신 분이기 때문에 촉이 남달라요.
네. 네.
어, 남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대통령이 되고 나서부터 이분은 내려갈 때의 상황을 먼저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어... 그러면 이미 그거에 플랜이 다 짜져 있다.
어느 정도는?
네.
네. 물론 백 퍼센트 피해가기는 힘들어요.
네.
백 퍼센트 피해가기는 힘든데 이게 그것 때문이에요. 계엄령 이게 좀 멍청한 짓이었던 거죠. 어, 김건희가 너무 무리수를 둔 거예요.
음. 네.
그분이.
네.
그래서 지금 그분이 이것 때문에 넘어진 꼴이지 이것 때문에 엎어진 꼴은 아니에요.
음. 음.
그러기엔 김건희 그분은요, 너무 깔아놓은 게 많아요.
네. 어.
어, 여기저기 여기저기 비리, 여기저기 여기저기 약점.
네.
음, 깔아놓은 게 많기 때문에 절대 김건희를 백 퍼센트 죽일 순 없어요.
음.
어, 그랬다가는 사회적 타격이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분이 오십 퍼센트는 깔고 들어갈걸요.
네. 음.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조기 대선 전에, 직전에까지의 운기가 저는 궁금해요. 양력으로 이제 사월, 이제 아직 중순이지만 사월 중순부터 오월, 유월 초까지 운기를 본다면 좀 어떤가요?
바빠요.
네.
바빠요.
네.
발이 쉬질 않아요.
음.
약속이 많아요.
네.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다.
네.
이렇게 말이 나와요.
음.
그래서 지금 아마 많은 사람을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지금 이 사람 저 사람하고 통하는 것도 많고 많이 여기저기 좀 사람들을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보여지는 모습으로는
네. 음. 네.
데뷔를 이제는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제 대선이 되고 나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윤석열하고 김건희 그분들은 이제 시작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 어느 정도 밑밥을 깔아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대선 전까지 아마 엄청 바쁘실 거예요.
음.
엄청나게 역마, 어, 역마로 인해서 많이 돌아다니시고 그러고 계실 거고 그러셔야 되고,
네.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그 다음 질문은 이제 그 다음 질문에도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감옥에 갈까요, 안 갈까요?
이분 역시도 갈 수밖에 없어요.
아, 네.
가기는 하는데 오래 안 살아요.
어, 그래요?
길게 안 살아요.
왜요?
깔아놓은 게 많다니까요.
음, 아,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작전을 이제 네.
그렇죠. 어, 어느 정도는 이제 어쨌든 간에 이 시민 때문에, 국민들 때문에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다. 어, 그렇게 타협 아닌 타협을 보시게 될 거예요.
음,
협의를 보시게 될 거예요.
아, 좀 어쨌든 간에 인덕이 조금 있는 사람인 건가?
인덕이라기보다는 음, 인덕보다는 내가 그동안 그래도 조상의, 조상을 많이 깔고 닦은 거?
음, 네.
갈고 닦은.
음,
인덕보다는 인, 약점이죠.
음.
어, 인간의 약점을 많이 <laughs> 잡고 있는 거죠. 인덕이 아니라.
어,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보셨을 때 이분의 성향과 또 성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이 좀 보완하거나 좀 고쳐야 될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인간적으로.
이분 역시도 남편 손 꼭 잡고서는 앞으로 봉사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봉사 많이 하셔야지 그나마 많이 좀 닦고 가시는 거지.
네.
안 그러면 말로가 너무 힘들어요.
음.
말로가 너무 힘들고, 그리고 좋은 머리 지금이라도 어, 이게 짱구 굴린다 그러죠?
음.
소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어, 이분은 머리를 안 굴리시는 게 차라리 나으세요.
음.
머리를 굴리면 굴릴수록 못된 쪽으로 생각을 해요. 자꾸.
네.
나쁜 쪽으로 가고 싶어 해요. 욕심이 많아.
음. 네.
욕심이 많고 내가 일 인자여야 되고, 이분은 차라리 남자로 태어났으면은 그나마 나았을 거예요.
네. 왜요? 뭐 큰 사업하거나 그랬을 거니까.
남자로 태어나가지고 그렇죠. 어, 큰 제목이 됐겠죠.
아. 네.
어. 근데 여자로서 여자이기 때문에 한계가 많잖아요.
음.
그 시대는 더군다나.
그쵸. 네.
그러니까 그게 조금 이제 안타까운 거죠.
네.
안 그랬으면은 이분이 좋게만 빠졌으면은 진짜 좋게도 우리나라를 많이 살릴 수 있는 분이 됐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좀 안타까워요.
어. 네.
저 좋은 머리를 아깝다.
음. 음.
뭐 그런 식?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항상 제가 마지막에 드리는 질문이죠. 이분이 선생님 지금 앞에 있다라 그러면 좀 어떤 점괘가 나올 것 같은지 여쭤보고 싶어요. 솔직하게 그냥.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 발버둥은 그만 치셔야 되시고 이제는 그만 내려놓으시고서는 죗값을 달게 받고 그저 남은 인생은 봉사하면서 어, 내가 더 이상은 이제 지, 죄를 짓지 말고 욕심을 내려놓자면서 봉사를 많이 많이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아휴, 봉사는커녕 외국으로 나갈 생각하네요.
네.
어, 외국으로 나갈 생각하네.
어.
근데 이게 변수가요, 또 그 이재명 그분이 대통령이 되면은 말이 또 틀려져요.
네. 네. 음. 네.
어, 말이 또 틀려져요.
왜요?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어떻게 해서든 어, 많이 이제 누르려고 할 거예요.
음.
어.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과의, 그리고 김건희와 아이들.
네.
<laughs> 김건희와 아이들.
그래서 아이돌 그룹 같네요.
어, 네.
<laughs> 네.
그분들의 싸움이 되실 거예요. 어.
아. 그러면 이 싸움을 또 한다는 거네?
그렇죠.
계속되는 싸움을.
그렇죠.
아.
그러니까 올해는 계속 지금 이게 탄핵이 됐다고 해서 끝이 아닐 거예요.
음.
시끄러울 거예요, 아직까지는.
오케이, 좋습니다. 어, 이건 그냥 번외적인 질문인데 이 부분 편집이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진짜 굿했을까요?
아, 했어요.
아, 저는 근데 뭐 어디 정치 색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 저도 없어요. 저는 몰라요.
네.
몰라서 없어요.
근데 선생님 진짜 신점을 보셨을 때 굿을 많이 했나요?
아유, 방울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들려요. 굿을 많이 하신 분들은 대부분 오잖아요?
네.
그럼 방울 소리부터 들려요.
그러면 지금 카메라 잠깐 여기다 두시고 저는 봤을 때 어떤데요?
어. 방울 소리는 들리기는 하는데 뭐 이렇게 <laughs> 김건희 수준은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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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두 번은 하신 것 같은데?
아, 사실 한두 번 굿은 아니고, 네.
치성 이런 식으로.
그런 걸로 이제 선생님이 그냥, 네, 무료로, 네, 무료로, 네, 그런 거 해주신 적은 딱 두 번 있어요.
그니까요. 풀어주고, 어, 어. 그죠? 한두 번은 방울이 울린 것 같아요. 근데 구까지는 아니고.
오.
왜 내가 웃, 웃었잖아.
네.
아, 이게 좀, 여기서 내, 아, 쪼잔해 보여.
오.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
아, 근데 그러면은 방울 소리가 많이 들린다는 거는, 막 진짜 많이, 아, 어떻게 보면 진짜 조상님이 좀 효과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그만큼 많이 하신 거죠. 음. 많은 거죠. 이래서 진짜 조상을 잘 닦는, 저도 제가 무당돼서 많이 느끼는 거거든요.
네.
저도 솔직히 이 세계를 안 믿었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없었는데, 엄마가 뒤에서 몰래 이제 눌림굿을 해준 정도였지.
네. 네. 네, 네.
알면은 제가 또 난리 나니까 왜 거기다 큰 돈 쓰냐 막 이러면서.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제가 무당이 되고서는 저희 아빠가 없거든요.
네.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네.
아빠가 돌아가시고선 제가 신이 확 온, 왔거든요.
네.
아빠가 눌러주다가.
네, 네, 네.
근데 저희 아빠가 아, 솔직히 어, 좀 거친 분이셨어요.
음. 음,
<laughs> 거친 남자였는데 처음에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제 아빠의 진옥을 해드릴 때는 욕이고 뭐고 막 엄청 심했었어요.
음, 네,
막 이제 성격대로.
음,
근데 두 번 닦아줄 때는 조금 나아졌어요.
음,
세 번 닦아드니까 더 나아지는 거예요. 네 번 닦아드니까 양반이 되는 거예요.
음. 오, 신기하다, 하다, 그거는.
제가 제 아빠를 그렇게 닦아드리면서 제가 직접 느끼고 보니까 아, 조상을 정말 열심히 닦아야 되는구나.
네. 어, 맞네. 아, 그럼 그럴 거, 그럴 것 같아요.
어, 제가 스스로 이거를 느껴보니까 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음. 어, 좋습니다. 그래서 조상의 역, 조상님의 역할, 그리고 조상님 덕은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고 이번 사태를 보면서 또 느꼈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네.
네, 저도 진짜.
하지만 한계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당연하죠.
네, 그렇죠. 한계는, 왜냐면 결국 이 인생을 살아가는 건 본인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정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